어.
아, 원빈 같아.
손님, 이거 좀 긴 것 같은데요.
아, 일단 깎아보죠.
육 밀리미터로 시간이 없는 우리 가게 시간 관계로 그냥 빨리 결정하셔야 됩니다.
아, 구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.
계속 어떤 이 머리 하는데 옛날에 보니까 구 밀리미터 했다가 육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나중에 완전 삭발해달라 하더라고요.
에이, 뭐야, 그거.
면도칼로. 아, 그러면, 그러면 안 되죠. 돈? 자, 이게 역가의 테크닉. 아, 이게 진짜 좋은 테크닉.
<laughs> 진짜 철구.
철구라니 지금.
뒤통수 <laughs> 빼다 박았다. 이야, 이거 미남인데.
한번 한번 내려보죠.
야, 인상 쓰는 거 보소. 야!
그래, 내리도 되고 그렇게 이게 두 가지입니다.
아, 형님.
이렇게 한 번씩 내리면 그래 이마가 시, 춥고 시릴 때 이렇게 내리고, 이렇게 한 번씩 또 약간 밖에 나가면 이렇게 딱 여름 되면 이렇게 스타일, 겨울은 내리고 어떻습니까?
한번 넘겨볼까요? 오 대 오로.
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보면 가르마도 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 대 오 가르마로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고무줄 묶어 가지고 또 급할 때 좀 뭐야 좀 바쁠 때 일할 때는 고무줄 묶어 놔야겠죠.
아, 그래.
이렇게 자 묶으면 딱.
아, 내가 하고 싶었는데.
아, 그러니까요. 아,
다 뺏겼네. 안 해야겠다.
못하겠다, 어째. 아이, 따라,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저 현준이 진짜 개얄밉다.
거울을 참혹하다.
뭐야?
거울 참혹하다. 어. 거울 봐봐.
털이 좀 털어줘, 현준이.
이거 숯 좀 치워드릴까요? 숯.
아,
아, 숯 안 드려.
아니요, 손 너무 많아요.
너무
아이, 딱, 딱 좋아요, 딱 좋아요.
아, 좀 똑바로 튀라. 아, 그만 잘라라니까. 아니, 그만, 그만 털으라고.
그만 잘랐는데 지금 그러시면 안 되죠. 아, 진짜 나는 요구사항을 다 들었는데.
야! 야, 속마음이 나왔다, 속마음이. <laughs>
야, 니가 괜찮다.
예.
김 같다, 야. 매생이 컷. 김 컷.
지금
레고 컷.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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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 발라야 됩니다.
괜찮다, 괜찮다.
좀 묵 발라야 됩니다. 묵 발라서 이것은
어.
이요.
아트입니다.
철구.
브러쉬 컷.
브러시커.
페인트 칠하고 싶은데요.
울타리 컷이노.
바꾸다, 바꾸다, 이가.
울타리.
와, 개까리.
이거 말려야 됩니다. 집에서 잘 스타일링 잘. 이거는 엄청 스타일링이 힘든 겁니다.
와, 이거 좀. 무비자 타고 가야 뭐야, 이거, 이거 벌럭벌럭 하면서. 아, 이거 머리.
이 텀, 저 처음도 보셨죠?
어, 이거 뭐예요?
이 디퓨저라고 있거든요. 이거.
예.
우와, 뭐지?
아, 이거는 다 보세요.
초특급이네.
이거는 이래도 안 흐트러집니다.
우와.
와, 좋죠. 신기하죠?
어, 뭐예요, 뭐예요?
야, 드라이기는 너무 사용해서 왔습니다. 이 가게 오픈한 이후에.
와, 와, 영광스러워서 눈물이 나.
야, 야, 영광스럽죠? 야, 이거는 딱 만중들을 보고, 자,
음, 여기 만중들.
아, 포즈 잡아보시죠.
예, 보죠, 예, 보죠. 오늘 또 이거는
모비. 아, 진짜 닮았다.
야, 진짜 저거 닮았다.
죽이요.
야, 희상이 거.
아, 저 외국인.